그러네. 나를 녹여냈잖아. 카피가 아니라 스틸. 그럼 저 스틸을 한 거네요. 저는 위대한 thief네요. Grand thief. 바로 니니아. 스틸의 황제는 니니아요.
훔치는 사람들끼리 통하는 게.
아? 엉? 그래도 약간 이런 위험한 게 있다고 하네. 그래서 뭔가 테무에서 함부로 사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나도 그래서 지금 테무 제품 안 쓰려고 다 비닐봉다리 한 곳에 못 놔놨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테무 같은 거 쓸 거예요? 싸니까? 아, 근데 내가 그거 써봤거든? 진짜 좋더라. 화장실에 여기에다가 여기 이렇게 그 휴대폰 넣고 보는 거 있잖아요. 대만족! 좀 무섭긴 해. 이게 좀 무섭긴 한 게 이게 떨어지면 이렇게 탁 떨어져가지고 이제 휴대폰 깨질까봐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대만족이에요. 여기 이렇게 유튜브가 잘 보여. 이렇게 보여. 그래서 너무 좋아. 니아야 화장실에서 그거 쓰면 변비 걸린다. 이거 샤워할 때 쓰는 건데? 이제 목에 가습을 위해서 이제 오랫동안 화장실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가습 효과를 위해서 화장실에 이렇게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오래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 보면서 있으니까 좀 좋아. 씻는데 폰을 왜 보냐고요? 요즘 현대인들은 폰을 손에서 뗄 수 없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샤워해야지. 씻을 때 지루하잖아. 나만 그래? 여러분들 씻을 때 니니 안 데려가요? 저 안 데려가요? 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씻을 때 저 데려가잖아요. 씻을 때 저 이렇게 데리고 가잖아요, 이렇게. 씻으면서 니니아 보셈. 왜 니니아 안 봐? 씻을 때 축하월드 침착맨 틀어놓고 씻는다고? 왜 니니아도 데려가줘? 경찰서에도 봅시다. 노노니아예요. 구독 버튼 한 번 더 누른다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씻을 때 노래 들으면 씻는다고? 아, 맞아. 노래 듣거나 아니면은 영상 보거나.
씻을 때 쇼츠 하나 잘못 켜두면 똑같은 거 20번 봄.
그렇긴 해. 그거 니니아로 잘못 봐주세요. 그거 다른 사람들한테 하면 질투나니까. 니니아로 20분 봐주세요. 아시겠어요? 잘 때 니니아 쇼츠 적어놓고 잔다고.
와, 아이디어 상품 나왔다.
고마워.
이태리 타월 폰 케이스로 직접 때밀기 어떠냐요.
오, 야, 그거 출품해. 그래, 익명아. 킵 고잉해. 그리고 거기서 떼돈 벌면 나 줘야 된다. 진행시켜. 어, 그럼 저걸로 하고캐스 하면 된다고요? <laughs> 막 그러면은 약간 그 때미는 소리 들리는 거 아니에요? 수수료 왜 줘야 되냐고요? 지금 저희 방송에서 저작권 등록한 거잖아요. 지금 내 방송에서 먼저 이렇게 말해가지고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아이디어 상품 내도 증거 자료로 아, 저 니니아 방송에서 제가 먼저 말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작권 분쟁에 이득이 될 수 있는 방송 자료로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는 제 그것도 있습니다. 증거 자료 제공했다 도르 가능합니다. 역시 니아밖에 없다. 맞지? 맞지 맞지. 저작권은 그런 거 없이 출원을 해야 돼요. 야, 빨리 해. 특허권 빨리 빨리 출원해. 출원해 출원해 출원해. 다 뺏겼잖아. 에디슨 씨도. 그 에디슨 씨가 뺏은 거였나? 에디슨이 다 훔쳤다고요? 에디슨이 훔친 거라고? 아, 벨 거를 에디슨이 훔친 거야? 벨이 전화기를 훔쳤고 그걸 에디슨이 또 훔쳐서 상품으로 팔았다고요? 아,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와서 약간, 아니, 그러니까 법적 분쟁할 사람이 살아남아 있지 않은 건가? 이제 와서 법적 분쟁 같은 거 하면 못 뺏어요? 제가요, 그 개발 먼저 한 사람의 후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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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인데요. 에디슨 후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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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님, 저한테 주셔야 됩니다. 저작권을. 내가 우리 조상님의 명예를 회복하겠어. 아, 특허권이 소멸했다고? 아, 그래? 에디슨 도둑 검색. 에디슨은 실제로 발명왕이 아니라 도둑이. 원래 오리지널 백열전구는 영국의 조지프 스완이 발견했음. 후에 에디슨이 이 스완의 전구를 특허권을 돈으로 사다가 개량해서 상품화에 성공했을 뿐이지 발명한 게 아니라는 충격적 사실을 밝혀졌음. 한마디로 남의 것을 <laughs> 베껴다가 한마디로 남의 것을 베껴다 성공을 시켰고 그게 대박나서 유명해짐. 심지어 에디슨이 자신의 부하 직원의 발명품을 자기 것으로 훔쳤는데 놀랍게도 영상의 키네토스코프 발명가는 에디슨 회사의 직원인 딕슨이라는 사람임. 딕슨이라는 사람이 신문기사에 에디슨에 관한 기사를 보고 반도를 받았고 에디슨 회사에 입사하게 돼서 발명한 건데 커다란 상자에 눈구멍이 달려있고 거기에 눈을 들이면 상자 안에서 사진이 빠른 순서로 획획 지나가는 발명품임. 하지만 이것마저도 에디슨이 딕슨의 고용주라는 이유만으로 키네토스코프는 에디슨이 특허를 얻었음. 이외에도 에디슨의 특허 도둑질은 상당히 많음. 진짜 발명한 발명자들은 이름조차 생소하지만 <laughs> 그들의 발명품을 훔친 에디슨은 정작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었다는 아이러니한 세상임. 배추 5개는 에디슨 유가족이 만들었나 본데? 시대 자체가 발명이 많이 일어날 만한 시대였고 아이콘이었던 느낌임. 아, 1000여 가지를 특허냈대. 야, 근데 진짜 도둑왕이네. 그리고 나도 나중에 이런 말 나오는 거야. 니니아 콘텐츠는 살면서 1000개 정도 했다는데 이거는 한 사람이 평생 개발할 수 있는 콘텐츠가 아님. 사실 훔쳐서 <laughs> 콘텐츠를 <laughs> 했다는 거지. <laughs> 이런 거 아니야. 1000번 카피 니니아. 니아가 뜨면 저렇게 된다고요? 니디슨, 니디슨 니니아. 피카소도 그랬다는데? 피카소가 사실은 놀러오면 그림을 안 보여주려고 했대. 피카소 카피. 위대한 표절 작가 피카소래. 자, steal. Great artist steal. <laughs> Steal wrong. 천재로 여겨지는 예술가가 남긴 이 말은 무엇일까요? 카피와 스틸의 사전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카피는 베끼는 것은 남의 것과 비슷하거나 똑같이 만든다는 의미고, 스틸, 즉 훔치는 것은 남의 것을 허락 없이 가져와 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두 단어의 결정적인 차이는 내 것으로 만든다입니다. 베끼다는 결과물이 여전히 남의 것입니다. 하지만 훔치다는 그 결과물이 어쨌든 내 것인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간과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 남의 것을 전제로 한다는 거예요. 로메로 브리또는 피카소 대표되는 큐비즘의 영향을 받았대. 아, 로메리 브리또가 피카소 카피했구나. 하지만 이 그림 보고 누구도 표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새로운 아이콘 피카소의 경우는 어떨까요? 예, 그는 노골적으로 아프리카 미술을 가져다 썼습니다. 하늘 아래 완전한 오리지널 없습니다. 하지만 나를 녹여낸 것은 모두 그 자체로 오리지널입니다. 캬, 좋은 말이네요.
그러네. 나를 녹여냈잖아. 나를 녹여내면 컨텐츠도 카피가 아니라 스틸 해가지고 <laughs> 내 것으로 만들어야겠다. 스틸 한 거네, 스틸. 그럼 저 스틸 한 거네요. 저는 위대한 thief네요, thief. Grand thief. 바로 니니아. 스틸의 황제는 니니아요.
훔치는 사람들끼리 통하는 게 있네.
앙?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 재밌다. 에디슨이 도둑놈 시기. 너가 도둑놈인 거는 너의 것으로 녹여냈다는 거야, 에디슨. 문제 없어. 킵 고잉의 발명아 에디슨. 킵 고잉.